감동실화. 길고양이 급식소 옆 조용히 놓인 사료 한 포. 동네 골목 끝 작은 길고양이 급식소가 있습니다. 비 오는 날이면 지붕 아래로 고양이들이 모이고 햇살이 좋을 땐 낮잠 자는 자리처럼 조용해지죠. 어느 날 급식소 옆에 사료 한 포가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. 누가 두고 갔는지 이름도 없고 쪽지도 없었어요. 그저 필요하면 쓰세요라는 듯 말 없는 배려가 거기 있었죠. 처음엔 누군가 한 번 두고 간 건가 했습니다. 그런데 며칠 뒤 또 그 다음 주에도 또 사료는 조용히 채워져 있었습니다. 이상한 건 사료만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. 겨울이 가까워지자 작은 담요 한 장이 놓였고 추운 날엔 물그릇이 얼지 않게 스티로폼 받침이 생겼습니다. 누가 했을까요? 정답은 모릅니다. 하지만 분명한 건 하나예요. 이 급식소는 한 사람의 선행이 아니라 여러 사람의 마음이 조용히 이어진 결과라는 것. 누군가는 퇴근길에 잠깐 내려놓고 지나갔을 겁니다. 누군가는 마트에서 사료 한 포를 더 담았을 거고요. 누군가는 말없이 비닐을 정리해줬을지도 모릅니다. 그 누구도 내가 했어요라고 말하지 않았지만 그 덕분에 오늘도 작은 생명들이 하루를 버팁니다. 가끔 우리는 세상이 차갑다고 느끼죠. 그런데 자세히 보면요, 세상은 이렇게 조용한 따뜻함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. 오늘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작은 친절은 뭘까요? 큰 돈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. 쓰레기 하나 줍기, 누군가에게 인사 한마디, 내 마음을 조금 덜 거칠게 쓰기. 보이지 않는 손은 결국 우리 모두의 마음입니다. 정오의 힐링곡과 함께 마음을 채워가세요. 코로나가 종식되지 않은 만큼 감기 예방, 호흡기 예방을 위해 외출 시 마스크 꼭 챙기세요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제 자존감이 됩니다. 당당하고 멋진 시니어 채널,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.